주인님은 운동 안 하세요? 이거 다 뱃살이잖아요. 운동 안 하세요? 왜 치사하게 고양이는 운동 안 해도 이렇게 예쁘고 귀여울 수 있죠? 인간은 이렇게 노력해야지 예뻐질까 말까 한데? 저는 오늘도 운동을 해야 된답니다. 옆에서 항상 이렇게 지켜만 보고 계시겠죠? 저도 운동 안 해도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디어씨는 오늘 고양이 집사답게 고양이에 대한 주접을 떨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고 있다.
사실 고양이가 호불호가 심한 동물인 건 알고 있습니다만, 고양이를 키우면 아주 좋은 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고양이 영상을 소비하기 이전에 포르노가 압도적인 동영상 소비 주제 1위였지만 고양이 영상이 보급이 되고 난 후 현재 압도적인 동영상 주제 1위는 고양이이다.
그 장점은 정말 그 어떤 걸로도 대체하기 힘듭니다. 오로지 고양이만이 그 장점을 제대로 저희 인간에게 전해줄 수 있죠.
현재 한국은 캣맘이라는 요소로 인해 고양이 자체에 대한 반감이 많다는 것을 디어씨도 잘 알고 있다.
그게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고양이를 안 키워봐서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건 바로
오늘따라 왠지 한 대 때려주고 싶은 디어씨는 왠지 모르게 운동이 더 잘 된다고 느끼고 있는 중이다.
귀여움입니다. 생각만으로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힐링되고
어떤 것에 빠지면 사람이 이렇게 미쳐버리는 것인가 싶게 만드는 디어씨는 오늘 이상하다.
실제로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귀여움이라는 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줍니다. 체내에 귀여운 무언가를 봤을 때 호르몬에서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분배가 되게 됩니다.
그래도 나름 운동 정보 유튜버라고 이런저런 지식이 있는 디어씨가 나름 헛소리는 아닌 것 같은 전문 용어를 쏟아내기 시작한다.
도파민이라는 게 사실 뭐 마약류로 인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좀 있지만 우리 몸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쾌락 호르몬으로서 보상적으로 이거를 도파민이 분배되는 것이라고 판단을 했을 때 그 행동을 함에 있어서 아주 큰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내가 이거를 했을 때 도파민이 분비가 돼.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 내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 그러니까 이걸 해야 돼. 라고 몸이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거를 운동과 엮어버리는 겁니다.
사람들이 운동을 포기하는 것은 보통 피로감과 고됨, 피로의 누적 등 여러가지 힘듦 때문이다.
운동하기 전후로 고양이를 보고 쓰다듬고 귀여움을 충전을 하면 그 순간 도파민이 분비가 되겠죠. 그때 이제 바로 운동을 하거나 이제 한 후라면 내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분이 좋구나라고 몸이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뻘소리 같아 보이죠?
사실 뭔가 여러가지 전문 용어를 쏟아내긴 했지만 여전히 뻘소리 같아 보이는 오늘의 디어씨는 나름 열심히 운동을 하는 중이다.
하지만 몸이라는 게 생각보다 좀 멍청한 면이 있습니다. 어떤 현상에 대해서 무조건 이것 때문이라고 절대적으로 판단을 똑똑하게 하지 못해요. 조금 이렇게 몸을 속여가면서 운동의 능률을 올리는 방법 또한 있는 것이죠. 이 중에 저희 국화님이신데 너무 눈 색깔이 예쁘지 않나요? 핑크색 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오늘의 디어씨는 굉장히 광기 어리고 무섭고 사이코 같은 면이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이게 마냥 낭설이나 헛소리는 아니기 때문에 제발 들어달라고 열심히 몸으로 표현을 하는 중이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의 신체라는 것은 호르몬에 정말로 크고 많고 다양한 영향을 받는다. 특히 운동에 있어서 신체를 움직이고 컨트롤한다는 것에 호르몬은 또 큰 영향을 끼치는데, 그런 호르몬을 좋은 방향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운동에 큰 이로운 점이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실제로 디어씨 피셜로는 국화씨를 만지거나 귀여워해준 이후에 운동을 하는 것과 그렇지 않았을 때의 운동 능률이 팩트적으로 다르다고는 말을 하는데 그건 개인의 느낌 차이이기 때문에 신용할 수 없다.
자, 이렇게 오늘은 고양이와 운동의 이로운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제가 뭐 고양이라고 표현했지만 귀여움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에는 대부분 다 해당하는 말입니다. 강아지도 아기, 또 뭐 다른 여러 가지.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고되고 힘들고 노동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만한 수단을 동반해서 효율적으로 해나가길 바랍니다. 디어였습니다.